행운을 빕니다.
무슨 일? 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안 좋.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생방송으로 다시 전해드립니다. 발레리안 황제의 동맹들이 마침내 도착했습니다마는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현재 계획은 일꾼들이 제논 수정을 채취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는 것입니다마는 과연 통할까요? 뭐 본 기자의 직감으로는 글쎄요.
있어요?
방금 진동은 뭘까요? 무려 사천 도에 달하는 죽음의 용암입니다. 몇 분에 한 번씩 차오르는 이 용암은 실로 경이롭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 삼 분 남았습니다. 긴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용암이 차오릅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무사히 고지대로 이동하길 기원합니다. <clears throat> 뭐 아니면 할 수 없고요. 시청률도 중요하니까요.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설마 거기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갑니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뭔 일 있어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정을 안정화 장치에 가져오면서 시간을 좀 더 벌었습니다. 하지만 그냥 시간만으로 이 행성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계속하세요. 네. 건설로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적군이 우리 기지에 접근한다. 처리해야 한다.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사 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특급 배달이 하나 갈 거야. 전진 로봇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무슨 일이죠?
연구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막혔습니다. 아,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이걸 못 보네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가자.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밥 좀 먹고 일합시다.
잘 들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자나깨나 가스 조심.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완료!
말씀하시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광물 대출은 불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말씀.
긴급 뉴스입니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막으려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진전되는 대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유엔엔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 어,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특급 배달함.
여전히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일꾼들이 이십오 퍼센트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설마 여기 내리려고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업그레이드 완료.
예, 알았다고요.
거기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건설 로봇
후방 지원 대기 중.
아, 저런 끔찍한 소식입니다.
죽어요!
일꾼 하나가 저희 눈앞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어, 다른 일꾼이 작업을 이어나갔으면 좋겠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관. 왜, 왜, 진정할 뭔 일 있어요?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건설로봇 준비.
연구 꼭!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밥 좀 먹. 동맹이 공격받는데
일꾼이 제논 수정을 운반하다 사망하는 끔찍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모두들 통감하시겠지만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오, 시청자 여러분, 이걸 보십시오. 사령관들은 마그마 불길을 피해 조심히 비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사령관의 공중지원 병력이 용암 불길에 엄청난 타격을 받았습니다. 아, 눈 뜨고 볼 수가 없군요. 아, 당연하지. 카메라 계속 돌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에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건설로봇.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집중 검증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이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망령 전투기 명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건설로봇 준비.
건설 로봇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낙하기를 보낼 그 안에 든 게 마음에 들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건설로봇 준비.
건설 로봇의 아픔을 아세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지읍시다.
계속하세요.
대기 중입니다. 좌표를 보내주십시오. 대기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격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적이 은폐하고 있는 모양이야.
좌표를 보내 전투기 명령 대기.
탐지기가 있어야겠어.
어? 미니맵 안 보나요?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보내주십시오.
적 공격 모르나요?
행성의 최후까지 사 분 남았습니다. 저희 유엔엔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너무 미치는 마세요. 광물이 없는데 자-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말씀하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망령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계속하세요.
이제 삼 분 남았습니다. 홀로그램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아 주십시오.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대기 중입니다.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알겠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파동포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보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건설 로봇의 아픔을 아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벡터 계산 완료. 좌
도니 버민디언이 전해드립니다. 안정화 장치가 오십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갑니다. 안쪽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설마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 보고드리 대기 중입니다. 대기 중입니다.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요.
말씀하십시오, 사령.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동맹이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거기는 건설할 수 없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키나요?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대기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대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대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예, 렉터기에서 좌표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아니요. 아버님, 공격 대응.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왜, 왜, 진정할, 어이, 좀 서두릅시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그렇게 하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어이, 뭐, 후방 지원 대기 중.
망령 전투.
예. 왜, 왜, 진정하세요.
좌표를 보내십시오.
에이, 깜짝이야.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집중 방송이 준비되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안정화 장치가 완전히 충전될 때까지 이제 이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하지만 과연 시간이 충분할까요?
공격이 감지된다. 준비해라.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무슨 좋은 갑니다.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대 속력으로. 알겠습니다. 사령.
계획에 따르면 지금쯤 수정을 수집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아, 이런 의문이 드는군요. 발레리안 황제는 혹시 동맹을 잘못 고른 건 아닐까요?
파동포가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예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특급 배달 간다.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보고드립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이, 정상대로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진정하시고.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시키면 해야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네, 지금 막 시청을 시작하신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일꾼 하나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유감스럽게도 자치령 군에서는 이번 참사에 대해 함구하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보고드립니다.
어? 미니맵 안 보나요?
네네.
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건설 로봇의 아픔을 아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좌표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공격 대응 대기 중입니다.
후방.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대기 중입니다.
모르면 맞아야죠.
보고드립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에이, 뭔 일 있어요?
망령 전투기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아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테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라자.
좌표를 보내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격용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용암용이 오늘 자치령 동맹들에 의해 무참히 살해당했습니다. 이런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군요. 과연 진짜 불을 내뿜는 괴물은 누구였을까요?
대기 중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 죽어요!
좌표를 수신했.
어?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내십시오. 대 말씀하십시오.
동맹이 공격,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최대 속력으로.
자, 간다. 낙하기를 받으라고.
자치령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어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
시작!